자신 있습니다.
잘 찾아보겠습니다.
내가 너 꼭 찾는다.
화이팅!
라이어를 꼭 잡아서 이기겠습니다. 화이팅!
번호로 부르면 되는 건가요?
이쪽부터 일 번.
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.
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들어가서 보는데 이벤트 있는지 그런 거 한 번씩 보고, 아니면 문자 서비스가 딱 오면은 이런 혜택 있다 그러면 바로 들어가서 바로 응모하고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.
오.
하루에 한 번씩은 무조건 사용을 하고요. 자기 전에 밤에 루틴처럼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.
아침에 눈 뜨면 당유, 밥 먹으면서 당유. <laughs> 농담이고요. 저는 이제 퇴근길에 보통 많이 한 번씩 열어보는 것 같습니다.
주에 한 번 정도 데이터가 이제 어느 정도 썼는지 남은 양에 따라서 확인하려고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.
커피를 마신다든지 이렇게 혜택을 사용해야 될 때, 네, 이럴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.
영화를 공짜로 볼 수 있다는 거 있어가지고 약속이 파토나거나 이럴 경우에 어플 들어가서 바로 예매해서 봤던 경험이 있어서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다양한 이벤트가 수시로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매일 들어가는 것도 그런 할인 혜택이나 이벤트 놓치지 않기 위해서 들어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요즘 출석 체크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. 알람을 맞춰놓고 매일매일 출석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
멤버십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똑같은 게 아니라 조금씩 바뀌잖아요. 다양하게 멤버십으로 혜택 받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그 요금제 변경을 바로 어플에서 할 수 있다는 게 좋은데요. 청년 요금제가 생겼더라고요, 유플러스에서.
예전 같으면은 전화해서 상담받아서 이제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을 이제는 그냥 어플로 열어서 해결이 될 수 있을 때 좀 많이 편리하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.
익시는 엘지 유플러스에서 이제 개발한 에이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익시는 좀 예상 외의 질문까지 답변을 해줄 수 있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고, 익시만의 살짝 독보적인 기술은 혜택이나 이런 거를 우리의 활동 성향이나 그런 거를 파악을 해서 추천해주는 기술이 있는 그런 똑똑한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<laughs> 익시 박사.
유튜브를 좀 많이 보다 보니까 유튜브 프리미엄 할인이 제일 좋더라고요. 사용해서 쓰고 있어요.
마찬가지로 그 멤버십도 얘가 좀 추천을 해줘서, 해줘서 내가 어떤 거 좋아할 것 같은지 보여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익시가 이제 통신비라든지 받았던 이런 혜택들을 이제 금액으로 뽑아서 알려줄 때가 있거든요. 직관적으로 이만큼 내가 할인을 받았구나라는 거를 이제 보면서 조금 더 체감상 내가 진짜 유플러스 쓰면서 많이 혜택을 받고 있다, 이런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
요금부터 딱 보이고 그다음에 데이터 얼마 썼는지 그래프로 딱 보이는 게 수치화된 게 되게 깔끔해졌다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혜택, 그 유플러스 어, 눈빛이 지금 <laughs>
어, 지- 집중하고 있어요, 그냥. 네.
아, 그런 멤버십 혜택이 너무 나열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세부적으로 누르지 않아도 바로 메인에서 들어갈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제일 상단에 홀맨이 있거든요. 제 세대 공감하시는데 약간 추억의 홀맨. 너무 오랜만 <laughs> 아시죠? 이미 아시는 것 같은데. 그 홀...
근데 이거는 약간 그 라이어가 아니고가 아니라 세대 차이가 아닌가 이렇게 딱 짜면 되지 않나?
사람, 사람이죠? 맵.
어머.
엠지 <laughs> 이렇게 아닌가.
음, 그런
죄, 죄송해요. <laughs> 와, 정말 오 번 분. 오 번 분은 정말 유저인 게 보여요. 그분이 말하는 그 상세함과 홀맨은 대체 뭡니까? 약간 세대, 세대 차이 좀 느낀 것 같습니다. 전공이 컴퓨터여서 이게 조금 볼 때 느끼는 바가 조금 다를 것 같기도 해요. 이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 진짜 별거 아니어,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유저가 어떻게 사용해야 좀 더 편할지 이런 걸 좀 더 고민하고 전부 다 하나하나씩 위치 배치를 한단 말이죠. 그런 것들이 좀 잘 보이는 것 같아서 아, 정말 유아이 유엑스적으로 신경을 정말 많이 썼구나.
갑자기 전문적인 지식이 혹시 T세요?
갑자기 고...
<laughs> 어, 너무 너무
T 말고 이제 오 번님이 L 라이어 <laughs> L.
고객센터 앱이, 앱인 거잖아요. 사실 다른 그런 앱들을 가면은 좀 많이 무겁고 어려운 느낌의 그런 느낌만 있는데 포인트 적립하는 그런 어플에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맨 위에 익시가 뭐 누구누구님 뭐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알려주는 것도 가볍고 좀 재밌는 그런 어플처럼 보인다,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
센터남님 질문 드리겠습니다. 지금 요금제 변경을 어떻게 바꿔왔는지 여쭤보고 싶어요.
늘 무제한으로 사용을 해왔던 거고요. 자세한 요금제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한번 센터남님께 그 유플 투뿔을 이용해서 보시는지 아니면 다른 걸 이용해서 보시는지
그 유플투 오! 오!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저는 무료로 이용을 해서 영화를 봤었습니다.
하나만 더 여쭤볼게요. 그러면 영화관 브랜드 뭐였나요?
아, 영화관. 대표적인 게 두 개밖에 없지 않나요?
여기까지 듣겠습니다.
고를까요, 이제? <laughs>
그냥 조금 어눌하게 그리고 좀 생각이 많은 척 말을 했던 것 같아요. 사실 전략적으로 한 것도 맞고 헷갈리게 해서 좀 더 게임에 좀 재미를 돋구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.
반대로 공격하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일단 유플투플이라고 하면 가장 대표적인 게 하나 있는데 달력이죠.
유플투플이 무슨 모양인지는 아시죠?
무슨 모양이요?
네, 아까 말씀하셨던 달력 아시죠?
아, 네네.
다 아시는 거 맞나요?
또 유아이 유엑스에 좀 관심이 많기 때문에
이제 마지막으로 각자의 대변할 수 있는 시간을 네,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최후의 발언인가요?
저는 라이어가 아닙니다. <laughs> 뭐, 뭔 말을 해야 돼요? 듣다 보면은 또 이분 같기도 하고 저분 같기도 하고, 아, 이 눈빛도 좀 이상해요. <laughs>
제가 박사라는 타이틀을 받아서 반응을 보고자 라이어를 색출하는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. 오.
저는 유플러스 칠 년 삼 개월 차이기 때문에 네, 확신할 수 있고요.
자, 라이어는